혹시 침구 하나만 바꿔도 홈캉스 만족도가 2배는 올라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끈적거리기 시작하는 계절, 철지난 이불은 장롱에 넣어버리고 고축사 이불로 시원하게 바꿔보세요. 바로 세모와 고축사 이불은 면 100% 소재를 사용해 피부에 닿는 촉감이 좋은 건 물론 땀 흡수도 잘 돼서 여름 내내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랍니다. 다음은 바로 편백나무로 만든 우드 카페트입니다. 상쾌한 피톤치드의 편백나무 원목을 사용해서 깔아놓기만 해도 마치 숲에서 산림욕을 하는 듯한 상쾌한 기분을 느낄 수 있어요. 100% 리얼 편백나무로 제작해 여름에는 습기를 잡아주고 겨울에는 건조함을 개선해줘 기능성 면에서도 탁월하답니다. 방은 덥고 거실은 불편하고 방 안에서도 편안하고 쾌적하게 홈캉스를 즐기고 싶은 분에게 추천합니다. 캐리어 이동식 에어컨은 크기는 작지만 기능은 벽걸이 에어컨 못지않게 강력함을 자랑하는데요. 여름엔 냉방기로, 겨울철엔 보조난방기로 사용 가능합니다. 또 콤팩트한 사이즈 덕분에 크기가 작은 방에서도 부담 없이 놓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캐리어 이동식 에어컨과 함께 사용하면 시너지 효과를 내는 에어 서큘레이터도 추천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. 에어 서큘레이터는 효과적으로 에어컨 바람을 방안 곳곳으로 순환시킬 수 있어 이미 여름철 인기입니다. 그 중에서도 타이탄 에어 서큘레이터는 평소에는 선풍기로 사용할 수 있는 건 물론 상하 좌우 동시 회전으로 3D 입체적 회전도 가능해 캐리어 이동식 에어컨과 함께 사용하면 실내 온도를 더욱 쉽고 빠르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. 홈캉스에서 빠뜨릴 수 없는 코스, 바로 음식이죠. 5성급 호텔 룸서비스 못지않은 멋들어진 한상. 다 담은 밥도둑장 3종 세트로 준비하세요. 달큰한 맛의 황게장부터 매콤 칼칼 질리지 않는 양념게장, 탱글탱글 맛있는 식감의 새우장까지 간이 적절하게 배어있어 집 나간 입맛까지 되찾아준답니다. 우리 바다 국내산 원물로 만들어 더 건강한 밥도둑 3종 세트로 회원님들의 식탁을 가득 채워보세요. 아자몰이 픽한 제품 이번 주 아자픽은 5월 20일 오전 10시부터 5월 26일까지 한정 수량 판매됩니다. 다음 주 아자픽은 더 실용적이고 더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찾아뵐게요. 다음 주 아자픽도 기대해주세요.